뭐야? 아무도 안 일어났어? 안녕 시칸달. 엘리아스. It's five twenty. 요셉. 요셉 didn't come. <laughs> 여러분, How do you do 두억신입니다. 어, 오늘은 가벼운 컨텐츠로 송어 낚시를 한번 하러 가볼까 합니다. 저기 마을 뒤로 가면은 강이 흐르는데 그 강에서 송어를 잡을 수 있대요. 근데 송어를 잡으려면은 아침 일찍이나 약간 저녁 늦게 가야 추운 온도에서 움직인다나 뭐래나. 전 사실 낚시 잘 모르기도 하고 겸사겸사 배울 겸 한번 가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호텔 지킴이 친구들하고 같이. <laughs> 오케이. 유세프 is here. 지난번에 같이 가자고 새벽에 불렀는데 못 일어나가지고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잤나봐요. Danish is sleeping. <laughs> 오케이. 이 자식들. 자, 낚싯대 우리 하나밖에 없어요. 부유하게 뭐 여러 개 가지고 낚시하지 않습니다. Yusuf is a professional fisherman. So how many fish you are going to catch today?
That's
That's. If you don't, you'll go into the water. 여기 이 동네 친구예요. 열아홉 살이고 작년에 학교 졸업했대요. 진짜 예쁘죠, 풍경. 평화로운 정취를 영상에 많이 담고 싶은데 이 과정 안에 이 동네가 가지고 있는 정취들을 많이 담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달 아직도 떠있다. 보여? 날씨가 엄청 맑아요, 여러분. 미세먼지 뭐 그런 거 없습니다. 여기는 그냥 먼지가 있으면 있었지. 어우씨, 뾰족뾰족한 것들을 만들어 놨어요. Why do they make this animals?
yeah, animals.
Okay. Is this the proper route? Okay. 아침부터 개고생하네. 우와. 아, 제가 여기 일주일 넘게 있었는데 한 번도 다녀보지 않은 길로 가고 있어요. 진짜 이쁘네. 마치 일부러 길을 소개시켜준 것처럼. 근데 습지예요, 습지. 완전 시골 마을인데 generator 있어가지고 전기도 풍부하고 올해부터 엘티이가 깔렸어요. 인터넷도 빠방하고. 예? 오케이. 어? 뭐 하는 거지? What is he doing?
He's looking for insects.
Insect for the bait.
Yeah.
아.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우와, 대박. 천연미끼. 우와, <laughs> 대박. 상상도 못했네. That's why we came here.
Hey, so yeah,
Oh, you found it. We are fishing worms. 우와, 여기도 진짜 예쁘다. 뭔가 봉다리, 아, 담을 거. 여기가 평균 임금이 아니다. Maximum, maximum 한 달 임금이 십오만 원 남는데요. 근데 대부분 여기 사람들은 또 salary로 일하는 게 아니라 농사 짓거나 그러는 거라서 사실 우리가 생각하는 공산품 같은 것들을 넉넉하게 가질 수 없습니다. 근데 또 배우네요. 미끼 따위 사지 않아도 된다. 아, 근데 너무 예쁘다.
Tandoori.
Do you know how why the ground is like this?
Because this is wet, the water is under the yeah, soil, and that's why this is not for agriculture.
Ah, yeah, yeah, yeah.
Yeah, yeah.
This why they growing the trees. 우와. 아, 여러분 강입니다. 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아침마다 산책 나오는 곳인데 물소리도 어쩌면 이렇게 예뻐. 훈자랑 너무 틀려요. 숲에서 작업하다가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여기 딱 나오잖아요? 나오는 순간 모든 게 peace. 물론 굉장히 심심하긴 해요. 이러다 보면 한국 돌아오고 싶긴 한데 이걸 어떻게 놔두고 한국을 돌아가. 아, so beautiful. 우와, 찌도 천연찌. You can get everything on the nature.
Yeah.
Actually, it's very new for me. 아, 모래까지 또 섞어줬구나. 역시 프로페셔널. 우와, 우와, 우와. 와, 싱싱하다 진짜. How many hook you have? Three. When did you start fishing?
Now you start.
I mean the... Oh, okay. 어, 나 이렇게 돌릴 줄 알았는데 그런 거 안 하네. 어? Really?
No.
No. <laughs> 자.
No, no, it's what is not.
아, 오늘 컨텐츠 심심할까봐 물에 한번 들어가 보려고 그랬는데 아니에요. <laughs> You don't, you don't use fishing rod. <laughs> 진정한 natural way. 이야. No. 아, 여긴 진짜 더 예뻐. 우와. 자, 손의 감각에 모든 것을 맡기고. 송어 없는 거 아니야? 진정한 프로는 낚싯대를 이용하지 않습니다. 아닌가? 이용하네?
I think today you will go into the water. Oh, very serious. Okay, another spot. 잡을 수 있는 거야? 여러분, 이 컨텐츠는 강의 풍경을 보여드리는 컨텐츠예요. 다들 아시죠? Really? 이짜. His name is Ilyas, twenty-three years old, right? You are the manager of Family Ties. You also work in Gilgit in winter because this place in winter people cannot come.
Road will not close, but the tourists are not coming to there as it's so cold.
Ah, yeah, yeah. But you told me some people like adventurer.
Yeah, they are coming and they are staying here two, one month, two months. And they are doing skis here, and also they are going to hiking.
Every place will covered with snow.
Yeah, I see what you go.
다시 시작했습니다. 이번엔 제대로 찾았을 것인가, spot을. No. 너 spot을 바꾸나? 아, 찌를 바꾸려고 그러는구나. 여러분 아시죠? 이거 풍경 컨텐츠, 풍경 컨텐츠, 낚시 컨텐츠 아니에요. 잡을 수 있을까? 송어가 없는 거 아니에요?
You missed.
아, really? 오케이, 있긴 있네요. That's good news. <laughs> You catch you. 일리아스 뒤에 있다가는 낚시대 맞을 것 같아요. 물 들어가는 컨텐츠는 파키스탄에선 포기. 어, 차가. 지금 전 세계적으로 델타 바이러스가 굉장히 문제가 되고 있어요. 한 달 전쯤에는 제 비행기 티켓이 cancel됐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있게 된 거기도 한데 다음 달로 예약해놓은 그 티켓도 또 cancel이 난 거예요. 열심히 작업이나 해야죠 뭐. 어쨌든 그 비행기가 제가 비즈니스로 끊었거든요. 그 카타르 공항에 있는 세계 최대 규모의 라운지를 들어가 보기 위해서. 그게 수영장이 있대요. 여러분, 물 컨텐츠는 거기에 있는 그 샹들리에 반짝반짝반짝거리는 어떤 그런 수영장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럴이었고요. 자, 다시 한번 또 이어가 보자. You think you can get? No. 나는 매번 남을 따라 낚시 나오면 고기 잡는 걸 거의 못 보지. 저는 생각해요 가끔. 아, 낚시는 환상이다. 실제로 사람들은 고기를 못 잡는다. 음, 낚시 못하는 사람들하고 낚시를 다녔는지. 이따 가는 게 여러분 올챙이 보여드릴게요. 올챙이. 보여? 왜? 와, don't kill them. 아침 해가 이제 좀 떠올랐습니다. 안녕 얘들아. 반가워. 아, 뭐야, 쟤는 무슨 날파리들 저렇게 데리고 다녀. 일곱 시 좀 넘으면은 이렇게 사람들이 엄청 양하고 소하고 막 데리고 나와요. 안녕. 네. <laughs> 예. <laughs> 새끼양도 만져보는 것도 포기하는 걸로. 오늘 참 포기한 게 많네요.
낚시가 중요한 게 아니었거든요. 풍경이 중요한 거였거든요. 근데 그 마무리가 잘 안 될 것 같아서 여기서 먹었던 My chef alias his best food I introduce you how to make it. Chinese 스타일인데 he didn't catch the fish. <laughs> 그냥 제가 좋아하는 요리 레시피라도 남겨놔서 쓸모있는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네 마지막 풍경 보여드릴게요. Okay, his name is Danish. <laughs> Yusuf and Alias. We are going to make chapati. Water.
Not oil.
아, 야, 야. 차파티에는 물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차파티 반죽은 그냥 only water and flour.
Only water more.
음, 밀가루를 묻혀가지고 쫙쫙 펴요. 예쁘게 펼치고. 어, 난 무서워서 손도 못 대겠던데. 자, 그동안 알리아스는 물에다가 쌀 불리고 있고요.
Onion, capsicum, carrot.
아니, 치킨.
We use boneless chicken.
방금 전에 만든 거. 차파티는 만들어서 바로 먹어야 맛있어. Nice.
Now I am going to boil the rice.
When you boil the rice, mix with salt for your taste.
Yeah. Yeah, for taste.
Too many.
I'm going to
Okay.
oil makes the rice separate.
우리는 sticky 좋아하는데 얘네들은 그게 싫어가지고.
This is Sela rice, Pakistani number one rice.
Rice is finished.
Yeah, rice.
아, 오케이. 자, 케찹, soy sauce and chili sauce. Actually, I don't know about the taste of chili sauce. Can? 어, 약간 시큼한 spicy and sour. 오케이. 자, 이만큼의 케찹과 칠리 소스, 간장, 마늘. This is all.
Yeah, this one.
기름 적당히 채우고요. Vegetable time. Thank you. 밥에 살짝 얹어서 치킨 케찹 볶음이라고 하죠. 약간 소야, 소야 느낌? 해외에서 먹을 거 없으시면 이렇게 만들어 드세요. 음. 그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칠월 십일일이 여기 아가칸 이스마일리의 존경받는 리더의 생일이라서 훈자에서 가장 큰 축제가 있어요. 그걸 보기 위해 다시 카리마바드로 돌아갈 겁니다. 두바이.